들꽃 따라 걷다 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여름의 들길 작고 순한 들꽃 하나가 오늘 내 마음을 붙잡습니다. 이름은 개망초. 개망초는 참 흔한 꽃이에요. 길가에도 공원에도 누구도 관심 두지 않아도 혼자 조용히 피어나는 꽃이죠. 그 하얗고 조밀한 꽃잎이 얼마나 고운지 몰라요. 작은 해처럼 빛나고 있어요. 개망초를 보고 있으면 마치 내가 보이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문득 잊고 살게 됩니다. 늘 같은 일상, 늘 바쁘고 늘 누군가를 챙기느라 정작 나는 내 마음은 뒷전이었죠. 하지만 오늘처럼 개망초 피어있는 이 길을 천천히 걷다 보면 그 잊고 있던 마음이 조용히 피어나요. 이 길 위에서 다시 나를 만나고 나를 안아주는 시간. 당신도 그렇게 당신만의 들꽃을 따라 걸으며 잊고 있던 마음 하나 조용히 피워내기를 바랍니다. 나는 지금 괜찮다고. 이대로도 충분히 아름답다고 개망초가 말해주고 있으니까요. 들꽃 따라 걷다 오늘은 개망초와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에 들꽃 하나 피어나길 바랍니다. 들꽃 편지였습니다.